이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배우고 훈련했던 것이 뭐냐? 싸우는 법을 훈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법을 사십 년 광야 동안에 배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는 법, 그걸 지금도 훈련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본문도 이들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정결 예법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방식을 체득하고 있는 겁니다. 체득. 위생 때문이 아니라 이게 바로 하나님이 정해놓은 절차니까 그 절차대로 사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정한 이 절차는 하나님의 진영 안팎에서 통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진영 밖에 있든 안에 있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는 걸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방식을 배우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전에는 내 방식대로 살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는 것. 그러면 그 방식이 어떠한지를 알아야 할 거 아닙니까? 모르는데 어떻게 그 방식을 삽니까? 배워야지. 그럼 내가 하나님의 방식을 아는 일에, 배우는 일에, 그걸 살려는 일에 힘을 쓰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목숨을 걸고 나가서 싸우고 왔습니다. 내가 목숨 걸고 나가서 싸우고 왔는데 그런 나를 진영 안으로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면 여러분, 인간적으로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서운하지. 안 그렇습니까? 내가 지금 나를 위해 나가 싸웠냐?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나가 싸웠는데 왜 이런 나를 들어오질 못하게 해? 하고 막으면 서운하지. 그러나 아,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구나. 하나님의 명령이구나를 아는 사람은 서운한 마음에서 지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서운한 마음을 갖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사람인데 어떻게 서운한 마음이 안 생기겠습니까? 하지만 서운한 마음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지나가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지나가냐? 아, 이유가 있었구나. 이게 이유가 있구나. 단지 내가 미워서가 아니라 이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방식이구나. 이걸 알 때에 서운한 마음에 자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걸 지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말씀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싸움에 나가기 전에 알아야 합니다. 서운한 일이 생기기 전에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회복도 빠른 것입니다. 이미 서운한 다음에 알면 너무나도 회복이 늦습니다. 하지만 서운한 마음이 들기 전에, 일하기 전에, 나가 싸우기 전에 그때 이미 알고 나가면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으니 회복도 빠르다는 것을 기억하십시다.